봉인의 방에서 본 거울의 예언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동쪽 바다 끝, 평화가 깨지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그들은 배달국에 없던 차가운 금속을 가졌습니다. 돛에 새겨진 붉은 톱니바퀴, 그것은 멸망의 표식이었습니다. 철의 문양이 바람을 머금고 바다를 가를 때 세상은 숨을 죽였습니다.
경고도 대화도 없었습니다. 하늘을 가린 철화살은 청동 방패를 종이장처럼 뚫어버렸습니다.
철의 검과 청동의 칼이 부딪히는 순간 배달국의 자부심은 조각나 흩어졌다.
투구 너머의 눈빛에는 자비란 없었다. 그들은 오직 배달국의 숨결 같은 기술을 빼앗기 위해 온 굶주린 늑대들이었다. 저 붉은 빛, 신의 금속을 집어삼킬 만큼 차갑고도 목마른 빛이었다.
신시는 불타오르고 1500년의 평화는 단 하룻밤 만에 핏빛으로 물들었습니다. 바다는 뒤틀리고 태백의 장막 위로 검은 뇌운이 소용돌이칩니다. 신의 상이 우리를 버린 것인가? 아니면 누구를 부르는 것인가?